시내에서, 리빙스톤 시내에서 빅토리아 폭포에 도착했고요. 한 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인데 지금 백오십 카차 주고 다섯 명이서 타고 왔습니다. 폭포 입구에 오니까 원숭이가, 어머머, 원숭이가 많은데 저 세상에. 티켓 샀는데요. 콰차로는 사백 콰차, 달러로는 이십 달러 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른 기준입니다. 어디십니까?
잠비아 원숭이 씨 말씀 한번 해주시죠.
한마디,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밀착 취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난 거죠?
훔친 거 아닙니까?
훔치신 건가요?
그 꼴따구에 보관하고 있나요?
훔쳤다고 들었습니다.
어, 지갑이 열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laughs> 안 됩니다.
마그넷 하나 사야 하는데. 가까이 갈수록 폭포 소리가 들리는데요. 우기 때 오면은 요 정도 물이 막 떨어지는데 지금은 건기라 물이 조금씩만 흐르고 있어요. 그 대신 그 빅토리아 폭포 악마 수영장이라고 있거든요. 거기는 가기 좋을 것 같아요. 거기 들어가서 수영도 할 수 있고 그런데 내일 아침에 가기로 했어요. 이과수 폭포는 그때 열차 타고 좀 들어가서 갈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폭포를 이렇게 좀 볼 수 있네요. 아니. <laughs> 지금 건기라서 여기 쫙 물이 떨어져야 되는 것이 지금 몇 줄기 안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과수보다 별로 안 크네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 앞쪽에 이제 몸을, 물을 거의 뿜어내고 있습니다. 하, 토하고 있어가지고 확실히 빅토리아 폭포가 세계에서 제일 큰 폭포인 것 같습니다.
진짜 아바타 같다.
잠비아 쪽에서 보는 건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어, 아주 거대한 게 아바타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엄청납니다. 여기 잠비아 폭포 끝쪽에서 작은 길로 들어왔는데 여기 브릿지랑 더 가깝게 볼 수 있는 자리로 왔어요. 제가 많이 죽였던, 아니 제가 다 죽였던 스투키가 여기 아주 많습니다. 이 아이는 잘 죽지 않는 아이인데 죽였습니다, 제가.
살신마.
<laughs> 살식마? <laughs> 여기 스투키 천국입니다.
딱 뽑아가십시오.
<laughs> 좀 트레킹 느낌을 즐기고 싶다 이러면 작은 길로 빠져가지고 이쪽으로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둘러가는 것 같긴 한데 나름 괜찮습니다. 음, 여기로 이어지네요. 오! 오, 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Don't fight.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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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뜯어마, 뜯어마.
안녕, 안녕하세요, 아버님.
애들이 다 위청을 다 갖고 오네.
지금 물이 보글보글 끓는다는 그런 곳에 가보려고 하는데 지금 올라오는 사람들마다 다 거친 숨을 쉬고 있습니다. <laughs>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한 십 분 정도 내려가야 한다고 하네요. 아, 이제 이 돌은 미끄럽고 옆에 원숭이는 막 다니고 하드코어입니다, 물이.
The rain season.
어, 물이 그냥 많이 차진 않네요. 한, 그래도 한 이십이 도? 어, 그 정도 느낌? Are you, are you okay? Yeah, okay, okay. No, no problem. 네, 지금 혼나고 있습니다. 들어가.
So cold.
Ah, pamozi, ati pamozi. Pamoni pamozi.
아까 왔던 길 다시 올라가고 있는 중. 지금 삼십 도에 산을 타는 거야. 장난 아닙니다. 아, you have slipper.
Tonse. Yes.
와,
He's he's brave.
Brave?
He's brave.
Brave.
Yeah, he's strong.
아, <laughs> 아, 다 왔습니다. 아까 그 외국인들이 왜 그렇게 지쳐 있는지 알겠어요. Oh my god이다, 진짜.
You have to say sorry.
Baboon! 점심 간단히 먹고 짐바브웨 쪽에 이제 폭포 보러 가겠습니다. 다른 쪽으로 보는 거거든요. 건너가서 국경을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이거 어떻게 들고 갈 거야, 이거?
저는 가방에 자리가 좀 남습니다, 사실.
아니, 이거 지금 이만한 걸 어떻게 들고 가? 백, 백화차에 샀습니다.
칠천 원 주고 샀습니다.
칠천 원. 여기가 그 잠비아 immigration이거든요. 폭포를 보려면 여기서 이제 스탬프 받고 가시면 됩니다. 이제 국경 넘어갑니다. 국경 건너서 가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상인들이 많이 붙습니다.
오.
조심해.
Yeah, kirin.
기린.
Yeah, kirin.
네.
So I can give you good price for this one, for the kirin.
아, 아. <laughs> 이저 보여줘? 산 거 보여줘?
But but that one, but this one more detailed, you see?
<laughs>
More detailed this one.
How much is it?
This one, you can just give me twenty-five.
Yeah. twenty-five.
Yeah.
Oh.
How much you can Kwacha?
one hundred, one hundred. This one. Yeah, yeah, yeah. 다리 있는 곳에 왔어요. 여기 건너야 되는 것 같은데.
So see you later.
음. 어, no, no, no.
또 더 사야 될 것 같아.
여기 번지 점프가 백육십오 달러라고 합니다. 한번 뛰는데. 어, 여기를 뛰어내린다? 어, 나 절대 못함. 음. 저기 보시면 저기 아까 갔다 왔던 어,
아,
어.
저 지금 잠비아에서 짐바브웨로 넘어왔습니다. 여기가 아래 선이 있습니다.
넘어가면 잠비아고.
그자, 그자! 아, oh my god. 번지 점프하고 돌아오는 길. 요거 오백억 샀습니다.
오백.
<laughs> 오십 콰차에.
이백억.
여기는 이백억 사고. <laughs>
난 팔백억 삼 카, 삼 달러 줬는데?
진짜? 이게 잘했네. 걸어가다 타는데.
일 달러라 했는데?
아니, 이거 우리도 밟아야 하는 거잖아. <laughs>
어, 내가 밟으니까 나가.
내가 밟는데 왜 타, 이거를. <laughs>
Let's go!
이게 제가 밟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밟는 느낌이 안 나오는
이게,
밟으면, 나 밟으면 가. 어.
이게 뭐.
아니요, 괜, 나름 괜찮아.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재밌어. 아, 이게.
와, 너무 편하다. 와, 진짜 최고다.
여기서 다시 입국 스탬프 받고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내일 공항 때문에 다시 여기 넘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더블 비자 사십오 달러에 해서 지금 비자 사고 넘어왔고요. 굉장히 심플해요. 그냥 어, 신청 작성하는 거 쓰고, 그리고 비자 사고, 그 비자 그 스티커 받고, 그 저쪽에 짐 검사하는 곳 있는데 짐 검사는 거의 잘 안 해요. 이렇게 넘어오시면 간단하게.
아, 진짜?
어, 품바다, 품바. 품바.
이게 너무 신기한데?
야, 너무, 오, 장난 아니다, 품바. 품바 무릎 꿇는 거 봐봐.
아니, 왜 무릎 꿇고 밥을 먹지? 밥 주는 사람한테 예의를 차리는 건가? 이번에
짐바브웨 빅토리아 풀 왔습니다.
먼저 말하세요.
여긴 입장료가 얼마인지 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기 잠비아는 이십 달러였거든요. 어, 여기는 오십 달러인 것 같아요. 큐알코드. 음. Thank you. 어, 이거 뭐 스캔하면 이게 뭐 워터를 어, 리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잠비아보다 뭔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 시원하게 물도 떨어져. 아, 시원하다. 야, 너네 싸우는 거야, 너네. 지금 폭포 소리가 싹 들리고 있는데, 아, 아, 여기 막 물보라가 와.
힘들면 메인풀에서 폭포 하나 찍을 수 있겠다.
너무 이쁘다.
세 개 남았어.
여기는 또 트레킹하는 길 같습니다. 짐바브웨 그거 폭포 다 보고 나가지고 으아! 이제 오, 또 자전거 타고 갑니다. 갈 때는 one 달러 내고. 어, 이거 빠졌다. 빠졌다 이거. 걷는 것보다 느려 지금. Very slow slow.
Yeah.
아저씨도 뛴다.
Yeah.
Entering Zambia.
아저씨도 뛴다.
아, 언니 너무 웃깁니다.
아이 저기 아저씨.
Nice one, eh?
야.
Wonderful.
Are you okay?
Eh, yes, I'm okay.
아, 너무 웃기다.
Very strong.
야, 이거 crazy야, crazy.
이거 뭐야?
왜 돈 내고 이러고 있어? 오늘은 이거 고기가 얼마죠?
아니, 총 금액은 백이십이 콰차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육십사인데 칠십 곱하면 칠, 십사, 칠, 일, 칠.
어.
팔천사백 원인데, 아니, 한 팔천 원?
어. 팔천 원?
네, 일 점 오 킬로그램에 팔천 원. 소고기 일 킬로그램, 돼지고기 오백 그램 해서 팔천 원.
음.
이게 뭐 말이 됩니까? 뭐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마지막 만찬입니다.